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오늘 주말이고 날도 좋고 좀 살짝 소나기가 내릴 것 같은 그런 날씨인데, 아, 지인 형님네 살짝 놀러 왔다가 어, 주변에 있는 난초 살짝 살펴보고 있습니다. 아, 아직은 뭐 계속 자라고 있는 상황이라 이 성장반에 에, 그런 난초들이 아직도 많이 보이네요. 가끔가다 이렇게 좀 사람을 현혹하는 어, 그런 난초들이 간혹 보입니다. 아, 요건 짝변에 아, 약간 산반끼가 있는 어, 그런 난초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좀 살펴보고 있는데, 어, 아, 뭐가 좀, 자, 여기 보세요. 어, 끝이 완전히 이렇게 짝변입니다. 어이구, 보여라, 보여라. 어, 이렇게 이변에 짝변이라 이런 것들은 집에서 좀 키워도 어떤 모양이 나올런지 궁금해지는 어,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것들은 잘 키우면 뭐 이편이가 심해서 어, 또 변화 발전이 좀 많이 된다고 하는 얘기가 듣긴 들었는데, 여기 한번 보세요. 요건 올해 나온 신화거든요, 요축이. 근데 신화촉에도 이렇게 잎장수는 한 초상엽까지 하나 둘 셋 세 장, 네 장 정도 되고요. 그래서 모촉에도 보면은 이렇게 짝변, 짝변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고, 그 신화촉에도 이렇게 짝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다 기부도 맑고 그래가지고 꽃은 아직 없는 것 같은데 한 삼 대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초상엽은 잘 안 보이고요. 이렇게 윗변의 모습이 확연하게 보이는 그런 난초 같습니다. 요것들을 보면 반대쪽으로 짝변이죠. 예, 그래서 제가 요 근처에서 옛날에 유령도 좀 봤고요. 근데 여기 길 옆에 바로 공사를 하셔가지고 아마 난들이 좀 많이 상했을 겁니다. 아, 아무 준비 없이 왔다가 이렇게 난초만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. 주변 좀 살펴보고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말입니다. 아, 내일은 또 일요일이고요. 또 월요일 날은 임시 공휴일에 또 팔월 십오일 날은 광복절입니다. 그래서 연휴가 되시 되겠는데, 그래도 시간 되시는 분들 주변에 한번 싹 다니시면서 난초들 한번 구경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한번 조금 더 살펴보고요. 바로 들어가야 되겠네요. 아, 이거 모기가 오늘 장난 아니네요, 그냥. 자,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주변을 살펴보다가 아, 제가 중투, 아, 삼반 중투를 하나 발견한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무늬가 있고 저기 태촉이 있는데, 아, 약간 뿌리는 좀 무너진 것 같네요. 근데 한 촉은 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요걸 이렇게 뭐 살짝 산채를 하고 있는데, 아, 잘 살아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파리 하나라도. 이렇게 해서, 어허, 아, 다 뿌리는 아직 살아있네요. 밑에 이렇게 보니까, 아, 음, 이렇게 생강이 형성된, 아, 그런, 어, 중투를 삼반 중투 같아요. 좀 더 키워봐야 알겠지만, 아, 이렇게 발견을 해서, 아, 여러분한테 또 보고를 합니다. 아, 뿌리는 굉장히 약해요. 근데 잎이 하나 이렇게 살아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, 어, 삼반 중투의 모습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가 바로 길 옆이라, 아, 좀 아쉽긴 하지만 요거를 산채를 해서 집에 가서 좀 잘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놔두면 그냥 죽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싹 트여 있고요. 뿌리 간신히 살아 있는데 뭐 집에 가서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아까워라. 이거 진작 봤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아깝게 이렇게 지금 발견해서, 어, 아, 이거 잘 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근데 여기다 놔두면 자연 도태가 돼버리니까, 예, 요 아이는 데려가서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.